심혈관 건강이나 관절이 약해질 수 있는 50대 이후에는 다음과 같은 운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구독하셔서 건강한 정보를 받아보세요. 첫 번째, 테니스, 마라톤과 같은 고강도 유산소 운동은 심장에 과도한 스트레스를 주고 무릎과 발목 같은 관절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. 특히 관절염이나 골다공증의 위험이 있는 사람들은 이러한 운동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, 추운 날씨에 밖에서 운동하는 것은 혈압을 급격하게 상승시켜 고혈압 환자에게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추운 날씨에서는 심장에 과부하가 걸릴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심장마비나 뇌졸중 같은 심각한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을 유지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과도한 무게를 들면 척추와 관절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. 특히 무거운 중량을 반복해서 들다 보면 허리 디스크, 관절염, 근육 손상 등의 위험이 큽니다. 고혈압이 있는 경우 갑작스러운 혈압 상승을 유발할 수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. 심혈관 건강이나 관절이 약해질 수 있는 50대 이후에는 다음과 같은 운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구독하셔서 건강한 정보를 받아보세요. 첫 번째, 테니스, 마라톤과 같은